최신 태블릿PC 중에서도 가성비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삼성전자 갤럭시탭 A6 10.1 SM-P580은 눈길을 끄는 제품입니다. 10.1인치 크기의 선명한 디스플레이는 영상 시청과 웹서핑, 전자책 읽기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자연스러운 색감과 눈이 편안한 글씨체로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
Artlist.io.
S펜 지원으로 필기와 메모가 편리하며 32GB 저장 공간은 마이크로 SD카드 확장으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깔끔한 디자인, 긴 배터리 수명, 빠른 인터넷 연결까지 갖춰 일상생활과 학습, 아이들 학습용으로 강력 추천하는 실속형 태블릿입니다. 좋은 후기도 많아 신뢰도가 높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